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아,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불필요하신가요?
탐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불 필요하신가요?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불 필요하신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탐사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불 필요하신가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탐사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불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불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불필요하신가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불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좋아, 다 덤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예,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좋아, 다 덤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가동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좋아, 다 덤벼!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